안녕하십니까, 건축사 김선용입니다. 오늘은 오지라퍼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도 한번 네이버 지식인에서 제 도움이 필요한 질문에 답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질문 답변해 주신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예.
하나 정도만?
이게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요? 뭔가 목보호대 같기도 한데 검색해보니까 아닌 것 같고. 이거
정답! 옆머리 눌러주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 이거 옛날에 썼었어요. 그래서 집에 있어서 오! 이거 해서 이제 <laughs> 판매 링크 사이트 링크까지 이제 걸어드렸습니다. 예, 이 PPL은 아니고요. 그러면 오늘 답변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GSAT 명제추리. 반드시 참인 결론. 지각을 하는 모든 회사원은 잠이 많다. 아침 운동하는 모든 회사원은 잠이 많지 않다. 지각을 하지
전 5번인 것 같습니다.
아니죠. 왜냐면 운동 안 하지만 지각을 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아,
아침 운동을 하는 어떤 회사원은 지각을 한다.
아니죠, 이건.
맞아. 이건 무조건 아니고. 아침 운동을 하는 어떤 회사원은 지각을 하지 않는다. 모든 회사원이어야 맞는 거죠.
그렇죠.
근데 반드시 참인데 얘도. 아니지. 그럼 어떤 회사원 지각을 한다는 말도 되니까.
아침 운동을 하는 모든 회사원은 지각을 한다. 이건 아니고 지각을 하지 않는 어떤 회사원은 아침 운동을 하지 않는다.
4번인가? 답이 뭐라고 했지? 2번이 맞긴 한가 봐요, 정답이.
근데 내공이 700이네요?
어후.
어렵다. GSAT가 뭐예요?
저기 근데 삼성 그거 같은 건데. 인적성 패키지. 와.
삼성맨들은 다르네요.
<laughs> 삼성맨들이 되기 위한 공부를 이렇게 한다니, 와, 대박인걸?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공감을 못하겠다.
삼성동 역삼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네, 달았고요. 제 건물 옆에 지하 3층, 지상 8층 건물 짓기 터파기 시작하는데
40cm 철거하고 나중에 다시 복구해주겠다 협조 요청이었다.
40cm를? 이렇게.
아, 건물을 철거하는 건 아니네요.
네, 커팅해서 이게 된다고? 벽을 이동해서?
그래도 상대 그 건축사 사무소에서 이것까지 다 렌더링도 해가지고 해줬네.
안녕하세요. 첨부해주신 이미지상으로는 주차에 불편함, 기초나 계단까지 철거를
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주차장에 먼지나 돌가루 등이 날아올 수 있으니 땅이 좀 타이트하거나 협소한 경우에는 이제 부득이하게 이 대지경계에 맞춰서 공사를 할 때에 이제 지하층을 파기 위해서 흙막이 공사라든지 이 작업 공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옆집과의 이런 기존의 이런 담장이나 화단 등을 임시로 이제 철거를 해서 이 부분을 공사할 때 협조해서 좀 점용해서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공사가 끝나면 다시 깨끗하게 원상복구 해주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요. 이걸 설사 거부하신다 하더라도 옆집에서는 꼭 이것 때문에 공사 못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아마 어떤 방법으로라도 할 수 있는데 공사비를 좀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 다양한 협조라든지 이런 부분이 요청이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건축주님의 상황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엔 점용비를 요구해도 돼요?
요구할 수도 있죠. 이건 이제 협의죠. 그래서 뭐 법적으로 얼마 뭐 주고 해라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의 점용비를 요구를 했는데 시공사 측에서는 피해 안 가게 공사한다면 500만 원의 공사비가 든다는데 100만 원을 협의를 볼 수도 있는 내용이거든요. 좀 협소한 땅 같은 경우에는 철근이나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야적 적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로 하는 사이트들이 있거든요. 실제 그런 땅들은 저희가 그분들에게 임대료를 주고 그 땅에 이제 적재를 해서 사용하거나 또는 임시 그 컨테이너 사무실을 갖다 놓고 현장 소장님들이 이제 여기서 사용을 하시다가 공사가 끝나면 이렇게 반환, 다시 깨끗하게 정리해서 반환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임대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 꺼려진다 하면은 굳이 협조하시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제 입주했을 때 이웃집이 완성해 입주했을 때 좀 껄끄러워질 수도 있겠죠. 아, 중고차 구입 시. 근데 요거는 여기 다 나와 있어서 네, 가끔 딜러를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공제 매입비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기타 지역으로 산정하시면 되고요.
상사 소유의 자동차의 경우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상사에 문의해 보면 됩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제가 달았던 댓글들하고 그리고 또 오늘 촬영하면서 제가 달았던 답변들이 있는데요. 오늘 지금 결산은 지금 제가 총 달았던 답변은 114개, 그리고 채택된 답변은 56개, 그리고 답변 채택률은 76.7%입니다. 아직은 답변 채택 수가 낮아서 좀 보수에 머물러 있습니다. 꼭 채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지라퍼 김선용이었습니다.